김연철 신임 통일부 장관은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신계사 템플스테이가 남북 민간 교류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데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김 장관은 특히 문재인 대통령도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에 적극적이라고 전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빛고을 광주에서는 오는 24일 봉축탑 점등식과 함께 봉축 행사의 막이 오릅니다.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법회가 1박 2일간의 일정으로 봉행됐습니다. 4천여 명의 불자가 함께했습니다.
불교를 진흥한 여왕인 신라 제27대 선덕여왕을 기리는 숭모제가 영정을 모신 대구 부인사에서 봉행됐습니다.
불교계가 운영하는 비행 청소년 교정시설이 한 군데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청소년 교정교화를 위한 불교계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BBS 뉴스의 연중 기획보도 불자열전 우리 시대의 불자들. 오늘은 국민대 정치대학원 박휘락 교수를 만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토요일 BBS 뉴스입니다. 김연철 신임 통일부 장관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종단 차원에서 적극 추진하고 있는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이 남북 민간 교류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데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김 장관은 특히 문재인 대통령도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에 적극적이라고 강조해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첫 소식 전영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가 최근 개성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을 위한 장비의 대북 반출에 대한 제재 면제를 승인하면서 문화재 관련 남북 협력사업 추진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문제를 언급한 이후 한미 간 실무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김연철 신임 통일부 장관이 대북 지원과 민간 교류를 이끌어온 조계종을 찾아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큰 소임을 맡으셔서 굉장히 큰 책임을 <laughs> 느끼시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은 또 해결해야 될 과제가 많지만 하여튼 여러 지혜를 구해서 해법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원행 스님과 김 장관은 이 자리에서 종단이 추진하고 있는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이 남북 민간 교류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현재 남한에도 지금 템플스테이 70%가 비불자입니다.
예.
그리고 한 1년에 한 5만 명 정도 외국인들이 오고요. 그래서 앞으로 금강산 신계사 템플스테이관을 잘 지어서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장관은 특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은 문재인 대통령도 큰 관심을 갖고 적극 추진하려는 사업이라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큰 틀에서 좀 풀리면은 여러 가지 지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 그런 걸 포함해서 좀 뭐 가능할 수 있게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은 또 대통령께서도 또 적극적으로 좀 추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통일부 입장에서도 좀 그런 적절한 시기가 되면은 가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통일부는 이와 함께 앞으로도 북한 주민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계속해 나가겠다는 입장으로 민간 단체들이 관련 조건을 갖춰 대북 지원이나 교류 사업을 신청하면 적극 승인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조계종은 신계사 템플스테이관과 북한 사찰 복원, 사찰림 조성 사업 등 종단 차원의 남북 불교 교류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조만간 통일부에 승인 신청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조계종을 시작으로 불교계 각 종단 대표들을 잇따라 예방하며 남북 교류 사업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적극적인 협조를 구할 예정입니다. BBS 뉴스 전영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어린 동자승들이 서울 조계사에서 단기 출가 체험에 나섭니다. 서울 조계사는 오는 월요일 오전 경내에서 동자승 단기 출가 삭발수계식을 개최합니다. 동자 스님들은 삭발의식을 마친 뒤 연비의식을 통해 참된 불제자가 될 것을 다짐하게 됩니다. 동자승들은 삭발수계식에 이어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는 각 법회와 행사에 참여해 봉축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속초 신흥사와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부산 내원정사 등 주요 사찰에서도 동자승 삭발수계식을 갖고 봉축 분위기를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빛고을 광주에서도 봉축 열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광주의 대표 봉축 행사 빛고을 관등회가 오는 24일 봉축탑 점등식으로 본격적인 막이 오릅니다. 광주 BBS 김종범 기자입니다.
불기 2563년 빛고을 관등회 설명회가 대한불교 조계종 광주 신광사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광주 불교연합회 소속 사찰 스님들과 종관계 인사, 신도 등 사부대 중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봉행되는 봉축 행사 일정과 프로그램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빛고을 관등의 시작을 알리는 봉축탑 점등식은 오는 24일 5.18 민주광장에서 봉행됩니다. 점등식에서는 불국사 석가탑을 모형으로 전통 한지로 제작된 20m 높이의 대형 봉축탑이 광주 도심을 환하게 밝히게 됩니다.
옛 대왕사 앞마당에 한국 석탑의 기본이 되는 석가탑을 모심으로써 1300여 년 이어온 호남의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살리고 더불어 빛고을 관등회의 특별한 의미를 담았습니다.
또 광주천 주변에는 형형색색의 전통 등이 봉축 기간 내내 장엄하고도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빛고을 관등회 봉행위원회는 올해 관등회 역시 시민과 불자가 한데 어우러지는 신명나는 문화축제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불교계도 광주의 발전과 시민들의 편안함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아 매년 빛고을 간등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4일에는 5.18 민주광장 일대에서 봉축 법회와 제등행진이 봉행됩니다. 법회에 앞서서는 광주 지역 사찰과 불교단체 회원들이 연희단 율동을 선보이며 축제 분위기를 돋울 것으로 보입니다. 봉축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제등행진에서는 광주 운전자 불자회 차량과 군악대를 선두로 광주 지역 사찰과 불교단체, 지역 기관장 등 6천여 명이 형형색색의 전통 등을 들고 행렬을 펼칩니다. 제등행진이 끝나면 전통 놀이패 공연에 이어 참석자들이 한데 어우러져 강강수월래를 진행하며 봉축 행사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불기 2563년 빛고을 간등회에 불자뿐만 아니고 모든 시민이 다 참석하셔서 부처님 가피력이 다 각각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BBS 뉴스 김종범입니다.
근세 우리나라에서 가장 역사가 깊고 전통 있는 전개불사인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이 1박 2일 일정으로 금정총림 범어사에서 봉행됐습니다. 4천여 명의 불자가 참여해 보살도 실천이라는 원력을 세웠습니다. 부산 BBS 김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불의 지름길이자 84,000 법문의 요체인 심지법문을 부처님께서 일체 중생들에게 전하기 위해 설한 보살계는 수많은 수행법 중에 가장 최상의 덕목입니다.
고려시대까지 융성하게 행해지던 보살계 불사는 조선시대 숭유억불 정책으로 그 명맥이 끊어졌지만 1901년 성월스님이 범어사 금강계단을 개설해 다시 보살계 살림을 일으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불기 2563년 제119회 선찰대본산 금정총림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이 지난 18일 입재해 1박 2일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어제 회향했습니다. 올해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에는 범어사 전계대화상 경선스님, 갈마아사리 지환스님, 교수아사리 정여스님을 3화상으로 모시고 여법하게 봉행됐습니다.
원래도 변함없이 우리 불자님들이 범어사 금강계단을 찾아서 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멋있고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발원하에 범어사를 찾아서.
올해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에 동참한 불자는 모두 4천여 명, 해마다 동참 불자들의 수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모든 허물을 부처님 전에 참회하고 부처님의 대자대비로 생사고해를 해탈할 수 있기를 발원했습니다.
이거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지만 또 남을 위해서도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잖아요. 그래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첫째 이제 나이 들다 보니까 가정 화목과 가족 건강 그리고 뭐 주위에 계신 분들 모두 행복하게 잘 생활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가졌습니다.
근세 우리나라에서 가장 역사가 깊고 전통이 있는 전계불사인 범어사 보살계 수계살림은 한국 불교의 역사와 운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김상진입니다.
불교를 진흥한 신라 27대 선덕여왕을 기리는 숭모제가 여왕의 영정을 모신 대구 부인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지난해 정부 표준 영정을 봉안해 행사의 격을 높인 부인사는 전통불교 의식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여왕의 호국불교 정신을 기렸습니다. 대구 BBS 정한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악인들의 구성진 가락이 선덕여왕의 영정이 모셔진 팔공총림 부인사 숭모전 일대를 장식합니다. 미당 서정주 시인의 시 선덕여왕창과 숭모전 주련의 칠언시 사구를 노래로 만들어 여왕의 호국불교 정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올해 33회째를 맞은 숭모제는 사부대중 1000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부인사 선덕회 회원들의 육법 공양과 범패 스님들의 바라춤 등 전통 불교 의식에 여왕을 기리는 발원문 낭독, 미륵 정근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부인사에는 예로부터 사당인 선덕묘가 있어 여왕의 제를 지내왔으며 회주 성타 스님의 원력으로 숭모제의 본 모습을 찾는 노력이 더해져 지난 2014년부터 불교 의식으로서의 숭모제를 매년 음력 3월 보름에 열어 여왕의 호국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팔공총림 동화사 주지 효광스님은 총무국장 벽화 스님이 대독한 법어에서 삼국통일의 씨앗을 뿌린 여왕의 정신을 본받아 통일로 이어지는 숭모의 향화를 피워 올리자고 설했습니다.
부디 이 공덕으로 천하가 태평하고 한반도 통일의 여명이 이로부터 밝아 달구벌이 대동의 초석이 되어 자타가 함께 불도를 이루어지게 하여지이다.
최초의 대장경인 고려 초조대장경 유허지이기도 한 부인사는 지난해 선덕여왕의 새 영정을 정부 표준 영정으로 지정받아 봉안함으로써 행사의 격을 높였습니다.
지난해에 저희들이 선덕여왕 의진을 정부 표준영정으로 새롭게 모셨다는 소문이 많이 났나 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숙모전에 선덕여왕이 계시니 여기가 도리천이다라고 말씀들 해주셨습니다.
신라 제27대 왕인 선덕여왕은 신라에 많은 절을 짓고 황룡사 구층 탑을 세우는 등 신라인들에게 미륵불과 다름없는 존경을 받은 한반도 역사 최초의 여왕이었습니다. 팔공산 부인사는 7세기 중반 선덕여왕이 창건한 사찰로 경내에 숭모전을 건립하고 매년 숭모제를 개최하며 여왕의 호국불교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부인사는 호국불교의 정신을 기리는 숭모제를 대구를 대표하는 전통문화 콘텐츠로 갖고 나갈 계획입니다. BBS 뉴스 정한현입니다.
자비명상 대표 마가스님이 수험생활로 힘들어하는 고교생들에게 힐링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마가스님은 대구 중앙고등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삶과 꿈을 주제로 강연을 했습니다. 스님은 이 자리에서 질의응답으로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명상 방법을 소개했고 자신의 저서와 장학금을 학교 측에 전했습니다. 학생 인성교육을 위해 마가스님을 초청한 대구 중앙고는 교내 방송을 통해서도 전교생 1000여 명이 특강을 시청하도록 했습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가 창건 27주년을 기념해 회주 우학스님의 무일 선교법장 출간 봉정식을 봉행했습니다. 무일 선교법장은 회주 우학스님이 저술한 300여 권의 책의 정수가 담긴 서노록집으로 출간되기까지 3년여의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법고창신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제가 말하고자 하는 특별한 그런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특별한 사상들을 이 시대에 맞게 다시 잘 구성해서 정리한 그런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옛 것을 본받아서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안심인명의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옥불보전에서 거행된 봉정식에는 남다나 총동문회장과 주호영 의원을 비롯한 내외빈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한국불교대학은 책 출간을 기념해 회주 우학스님의 무일선교법장 특강을 열었습니다.
범죄 행위를 저질렀지만 비행의 정도가 소년원에 보낼 정도로 심하지 않은 청소년들이 가는 곳, 6호 처분시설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종교단체가 맡고 있는 이들 시설 가운데 불교계가 운영하는 곳은 한 군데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교계가 6호 처분시설 운영에 참여해 청소년 교정교화의 활로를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윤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범죄를 저질러 재판에 넘겨진 소년범들에 대해 법원은 범행의 정도에 따라 다양한 처벌을 내립니다. 비행의 정도가 소년원에 갈 만큼 심하지는 않지만 일정 기간의 사회 보호가 필요한 청소년들에게는 1호에서 10호까지의 보호 처분 중 중간격인 6호 처분이 내려집니다. 해당 처분을 받은 소년들이 함께 생활하는 보호치료시설이 바로 6호 처분 시설입니다. 6호 시설은 불안정했던 가정과 달리 체계적인 보살핌을 받는 만큼 소년들의 행동이나 정신적 변화도 큰 편입니다. 때문에 6호 처분 시설의 필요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지만 해당 시설은 전국에 10곳 안팎이 운영되고 있어 수요에 비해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이들이 비행에 이른 원인을 가정의 부재에 있다고 보면 가정과 같은 보호력을 해줄 수 있는 6호 시설 같은 에서 진행이 되면 상당히 애들이 개선되는 효과가 많은 그런 좋은 경우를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그 6호 시설을 운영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듭니다. 각 법원 단위로 저희가 계약을 체결해서 맺기 때문에 지방에서 그런 시설이 부족해서 사실상 6호 시설을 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특히 6호 전담 시설은 수익성이 높지 않은 탓에 주로 종교단체들에 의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신교와 카톨릭 등 이웃 종교가 설립한 단체들이 대부분인 반면 불교계가 운영하는 곳은 한 곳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때문에 불교계가 6호 처분 시설 운영을 통해 청소년 교정교화 활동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불교계 내부에서 비행 청소년을 위한 템플스테이 등이 진행되고 있지만 소년들을 장기적으로 보듬을 수 있는 보호시설 마련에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금전적인 어떤 그 뭐 비용 수지를 맞춘다거나 이런 것으로는 계산되지 않는 어떤 그 이상의 그런 사명감 같은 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종교단체가 이런 시설을 운영하기에 적합했고, 불교도 분명 소년들한테 그런 자비와 이런 관용의 정신을 아이들한테 보여주시고 하면 아이들은 충분히 저는 그런 걸 받아들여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앞서 법무부는 민영 교도소 운영을 개신교에 맡긴 데 이어 민영 소년원의 설립과 운영은 불교계에 맡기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영 소년원은 법에 따라 이르면 오는 2023년부터 도입되는 만큼 불교계가 소년원의 전 단계인 6호 시설 설립에 우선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이 존재들, 중생들 또는 간절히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렇지만 도움을 필요로 하지만 이 친구들이 도움을 선뜻 이렇게 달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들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 종단 차원에서 어쩌면 그런 유코시설 같은 또는 이 재활의 집 같은 그룹홈 같은 이런 걸 좀 운영을 하면 어떨까, 사회적인 책임감 내지는 보살행을 실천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좀 권하고 싶네요.
방황하는 청소년들에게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고 이들을 불교의 미래로 키워나가는 교정 교화 활동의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기 위해 불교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조윤정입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이 담긴 반야심경이 예술적 사경작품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달라이라마 존자의 티벳 망명정부가 있는 인도 다람살라를 돕기 위해 진옥 스님이 사경전을 열었습니다. 광주 BBS 진재훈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물 흐르듯 유연하게 흘러내리면서도 균형을 잃지 않는 서체가 인상적인 작품. 불교 경전 가운데 가장 널리 독송되는 270여 글자의 반야심경이 한 폭에 담겼습니다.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의 반야심경 사경 개인전이 여수 진남문화회관에서 개막했습니다. 스님이 2년여에 걸쳐 써온 반야심경 사경 70여 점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부처님의 오도송이거든요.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경계를 갖다 공성에 대해서 완벽하게 드러내신 경이고, 또 제일 많이 읽히고 또 외워지는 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경을 읽고 외우고 또 보고 그러면서 공성이라는 것에 좀 더 마음이 머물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고.
개막식에는 지역의 각계각층 인사와 불자들이 참석해 스님의 수행정신과 작품 세계를 함께 느꼈습니다.
평생 동안 복지 정신이 투철해서 복지 사업을 이렇게 쭉 해왔습니다. 그 여수에서도 뭐 어린이집까지 뭐 여러 가지 하면은 열 몇 군데가 되는데 그 소도시로서 그렇게 많이 있는 곳이 없어요.
진옥 스님이 이번 반야심경 사경 개인전을 열게 된 것은 인도 북부 티벳 망명 정부로 유명한 다람살라의 양로원을 개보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스님은 달라이라마 방한추진위원회 공동상임대표로 지난 20여 년간 티베트 불교의 정신적 지도자인 달라이라마 존자의 법회를 친견하며 그곳의 안타까운 실상을 접했습니다.
이번 이제 전시회를 통해서 얻어진 수익금은 전액 바로 전달할 거고요. 그래서 망명정부에 전달하면서 그 안에 여러 가지 부대 시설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안에 뭐 옷이라든지 침대라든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의료 지원 부분은 계속적으로 해 나가야 될 그 사업인 것 같습니다.
특히 티베트 난민 1세대들이 생활하는 다람살라 양로원은 90에 가까운 나이에도 고향으로 가지 못하는 어르신들이 생활하며 생을 마감하는 곳입니다. 1959년 달라이라마 존자가 망명할 때 함께 넘어온 티베트 난민 180여 명의 유일한 의지처이기도 합니다. 진옥 스님과 인연을 맺어온 김양수 화백은 스님의 작품을 수행의 결정체라고 평했습니다.
진욱 스님의 작품은 어떤 서법이라든지 화법에 얽매이지 않고 그 경계를 벗어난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이건 수행의 경험이 없으면 이룰 수 없는 그런 작품들이죠. 그래서 새가 하늘을 날듯이 훨훨 자유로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계곡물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바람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한 출가 수행자의 의미 있는 전시회가 멀리 해외 불교 성지의 어려운 이웃을 보듬는 자비행으로 화현하고 있습니다. 여수 진남문화회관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는 오는 23일까지 이어집니다. BBS 뉴스 진재훈입니다.
다음은 BBS 뉴스가 마련한 연중 기획보도 불자열전 우리 시대의 불자들 순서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있는 불자들을 소개하는 순서. 오늘은 그 48번째 순서로 박휘락 국민대 정치대학원 교수를 김복래 기자가 만났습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도 잘했던 가난한 집 학생은 상고 졸업 후 빨리 취직하라는 집안의 바람을 뒤로한 채 등록금이 전액 면제된다는 사관학교에 도전하게 됩니다. 육사 34기로 합격해 임관 후에도 줄곧 상위권을 달리며 촉망받던 육군 장교는 장성 진급을 눈앞에 두고 예편에 교육계에 들어서게 됩니다. 자신의 소신을 지키지 못할 것 같아 애태우던 끝에 군인의 길을 마감하고 정치학자의 길을 걷게 된 박휘락 국민대 정치대학원 교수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국가 정책 전체가 햇볕 정책 쪽으로 가니까. 그리고 자꾸 이제 그 윗사람 중에서 저하고 뜻이 같이 하는 사람도 있다가 또 교체되면서 전부 다 일률적으로 와버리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어릴 적부터 불교 집안에서 자라 불교 외에 다른 종교는 생각해 본 적도 없다는 박휘락 교수는 인생의 가장 힘들었던 시절을 깊은 불심으로 견뎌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대령 이상 계급 달고 불교를 계속 유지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훌륭하다. 왜냐하면 유혹이 많이 와요. 나는 내가 원래 불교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 난 그렇게 가야 된다. 그냥 뭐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임지가 바뀔 때마다 근처 제적 사찰에 나가 법회에 참석하고 정진했던 박휘락 교수가 가슴에 담고 있는 법문은 자기가 지은 업은 자기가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인과의 가르침.
연못에 있는 돌을 아무리 기도를 한들 그게 뜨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의 인연이랄까 뭐 이전에 그 업보 이거 없앨 수가 없다. 자기가 열심히 닦아서 그걸 없애야 되는 거지.
학자로서의 남다른 근성과 노력은 동료 교수들의 인정을 받아 마침내 정교수로 임용됐고 지난해까지 정치대학원장을 맡아 봉사하는 영광까지 누렸습니다. 그러나 보수학자로서 늘 염려하는 점이 있습니다. 나라의 정책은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하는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고 특히 한미동맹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않는 것 같다는 점입니다. 비대칭 동맹 관계에서는 약한 나라가 힘센 나라의 안보를 의존하되 다른 여러 가지 도움을 되돌려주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종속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나라의 일이라는 것은 사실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최악의 사태를 대비해야 되는 거죠. 쳐들어올 것인가 안 쳐들어올 것인가 확신을 할 수 없으면 쳐들어오는 쪽에, 나쁜 쪽에 대비해야 되는 게 누구나 하는 일이잖아요.
지난 10여 년간 열심히 논문을 쓰고 저서도 냈지만 이제는 영문 논문도 내고 외국에서 박사 코스를 거쳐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학자가 되고 싶다는 박휘락 교수. 학교의 은혜, 나라의 은혜를 갚는데 남은 시간 진력하겠다는 박휘락 교수에게서 공동체의 안녕을 위해 꾸준히 정진하는 보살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BBS 뉴스 김봉래입니다.
봉축 문화축제 부처님 오신 날 연등회 올해 키워드를 꼽는다면 단연 가족입니다. 연등회 기간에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고 그 어느 해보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봉축 행사가 다채롭게 마련됩니다.
한국불교 1번지 조계사만 하더라도 내일 어린이 청소년 연합 수계법회, 3대가 행복한 가족노래 경연대회 같은 가족 행사가 펼쳐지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기고 향유하는 축제야말로 연등회가 세계적 축제로 자리매김할 지향점이 아닐까 합니다.
이상으로 4월 20일 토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